콜로세움을 짓고 안에다가 하늘폭포를 설립을 해야겠다. 이만 사천 원에 갈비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데입니다. 사십여 가지 야채를 무한으로 샵을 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생맥주까지 다 무한리필입니다. 여기가 대밭이었죠. 여기가 대나무 밭이어서 임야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개발을 한 거죠. 하늘 분수가 베트남 바덴산의 관광지에 있는 분수입니다. 큰 건물 백오십 평짜리 네 동이 일자로 쭉 있는데 이게 무한리필 타운으로 만든 거죠. 담양식 돼지갈비 무한리필을 전국에서 최초로 제가 했죠. 건물을 짓고 이 카페나 식당을 운영하는 비용까지 해서 한 백오십억 들어갔죠. 갖고는 싶은 욕심은 많고 고생하고 싶은 욕심은 없잖아요. 저는 갖고 싶은 만큼 자기가 더 열심히 뛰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지 않겠냐. 노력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한 연매출 한 이백오십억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담빛파크를 운영하고 있는 김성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담빛파크뿐만 아니라 광주가구산업, 세종가구무역, 베트남의 응옥밭이라는 가구공장까지 같이 운영을 하면서 이 담빛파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제 나이는 올해 오십삼 세고 세 아이를 두고 있고 와이프와 저와 저희 큰딸과 세 명이서 이 담빛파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담빛파크는 몇 평 될까요?
아, 땅은 전체 삼천이백오십 평이고요. 건물은 천이백오십 평 정도 될 겁니다.
그럼 현재 하고 계신 일은 어떤 거예요?
저희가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가게는 담빛갈비, 그 다음에 담빛수산, 그 다음에 콜로세움 베이커리 카페와 지금 명절 전에 담빛아이스까지 네 동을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
아이스는 아이스크림 가게인가요?
네, 아이스크림 전문 가게입니다.
담빛파크 건물을 기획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처음에는 여기를 글램핑장으로 운영하려고 이 지금 산책로가 글램핑장의 산책로였는데 여기는 이제 중국 글램핑 모듈 하우스라고 그 모듈 하우스가 설치하려고 중국의 청도부터 뭐 심천, 광저우 이렇게 공장들을 다 방문해서 그 모듈 하우스를 판매장을 대형 판매장을 하려고 했어요. 조금 많은 검토 결과 조금 안 되겠다 싶어서 업소, 식당, 카페 이 부분이 그래도 미수나 이런 현금이 잘 돌고 그래서 이쪽으로 기획을 하고, 그리고 건물 위에 태양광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분들, 물류센터 이런 부분들을 기획하면서 담빛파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제일 처음에 담빛갈비를 먼저 시작을 했죠. 담빛갈비가 대박이 나서 담빛파크를 알리게 됐죠.
갈비를 먼저 지으시고 이제 그게 잘 돼가지고 계속 더 지으신 건가요?
처음에 다섯 동은 다 지었죠. 한꺼번에 다섯 동을 지었는데 처음에 물류센터나 식당하고 겸용하려고 하다가 이 식당이 한두 개가 있어서는 이게 이 사람들이 이 왕래가 조금 미흡할 것 같아서 전체 다 업소용 먹거리 타운을 만들자라고 생각을 바꿨죠.
음,
이 개월 후에 지금 태양광이 한 삼백 킬로미터 올라가요. 요즘에는 태양광이 노후연금으로 괜찮하고 그래서
음, 그렇게 지으면 얼마 정도 드나요?
삼백 킬로미터 지붕에 올리는데 한 삼억 정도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담빛파크 지으신 데는 총 얼마 정도 들었던 거예요?
전체 건물을 짓고 이 카페나 식당을 운영하는 비용까지 해서 한 백오십억 들어갔죠.
담빛파크 이전에 이런 경험이 또 있으셨을까요?
제가 가공장을 하다 보니까 공장 건물들을 많이 지어봤는데 요식 업계는 처음이었죠. 처음에 담빛갈비를 선택하면서 성공을 확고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실까요?
갈비 굽는 스타일이나 손님을 대응하는 스타일과 요즘 세대, 시대의 무한리필, 이걸 제가 혼자 나름대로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담양식 갈비 무한리필을 최초로 제가 하게 된 거죠.
여기 전남 담양에 대표님께서 무한리필 돼지갈비를 처음 하신 거예요?
담양식 돼지갈비 무한리필을 전국에서 최초로 제가 했죠.
이 담빛파크에 매장들이 많이 있다 했잖아요. 매장마다 어떤 차별화된 포인트가 있나요?
큰 건물 백오십 평짜리 네 동이 일자로 쭉 있는데 이게 무한리필 타운으로 만든 거죠. 갈비도 무한리필, 수산 회집에 회를 정말 일식집처럼 회를 떠서 무한으로 하는 데는 대한민국에서 없을 거예요. 저희가 삼만 원대 무한리필로 그것도 도전을 했고, 네네.
아, 회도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샤브, 저하고 같이 공장을 같이 운영하는 형님이 샤브를 또 운영하고 있어요. 네 번째는 대패삼겹 무한리필, 칼국수도 무한까지 같이 겸해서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여기 오면 쉽게 이야기해서 육지의 고기나 바다의 고기나 대한민국에서 나오는 고기들을 어디 가서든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여기 담빛파크 오면은 큰 고민 없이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콜로세움 베이커리 카페까지, 빵, 카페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와서 먹고 또 사가지고 가서 밖에서 먹을 수 있게 전체적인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기 위해서 이 담빛파크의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담빛이라는 brand name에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옆에 마을이 담빛 지구거든요.
네네.
그래서 담빛 지구인데 그것도 다 그 이름 따라서 한 것도 있고, 빛고을이잖아요. 제일 빛난다 담양에서. 그래서 음식 타운을 제일 빛나다고 생각을 하고 제 나름대로 이 타운을 만든 거죠.
큰 규모의 공간을 운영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있나요?
처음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죠. 건물을 짓는 것부터 시작해서 건물을 짓고 나서 조금 안 해본 일이니까 시행착오가 너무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업소용 가구를 하다 보니까 주위에 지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죠. 금전적으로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호텔도 하나 있었는데 그 호텔도 매각을 해서 여기에 돈이 다 들어오고, 공장에 있는 돈들도 다 많이 투자가 되고 지금 이제 모든 게 다 정리가 된 거죠.
그러면 투자금 회수나 수익 구조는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살짝 들려주실 수 있나요?
손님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나 손님들이 많아서 뭐 수익 구조는 뭐 그렇게 걱정은 하지는 않습니다.
네네. 음, 여기 콜로세움 카페는 일반 카페와 어떤 게 다른가요?
여러의 나라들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로마에 가서 콜로세움 건물을 보고 아, 이 건물을 한번 지어봐야겠다 생각을 했죠. 내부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트남에 제가 사업장이 있다 보니까 베트남의 캄보디아 국경 떠이닝이라는 베트남 그 성이 있어요. 거기에 바덴산이라고 거기 관광지 메인 로비에 안에 있는 하늘 분수가 굉장히 멋있게 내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 나름대로 콜로세움을 짓고 안에다가 하늘 폭포를 설립을 해야겠다, 이 컨셉을 잡아서 베이커리 카페를 설립을 한 거죠. 외부 밖에 돌들, 돌 테이블들, 거북이 이렇게 이런 모든 것들을 베트남에서 직수입을 해온 거죠. 네.
그러면 여기 콜로세움 카페 한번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게 그 대표님이 그 영감 받으신 그 분수인가요?
네네네. 하늘 분수가 베트남 바덴산의 관광지에 있는 분수입니다.
어, 굉장히 멋있네요.
제가, 예, 제가 이걸 보고 와서 조금 더, 더 멋있게 나름대로 기획해 봤습니다.
빵은 직접 다 만드시는 거예요?
네, 빵은 호남에서 명장님이 직접 여기서 손수 직접 다 만드는 빵입니다.
빵 종류는 몇 가지 정도 될까요?
한 팔십 가지에서 백 가지 정도 개발합니다.
여기 콜로세움 카페는 몇 평 정도 될까요?
여기는 일 층 이백 평, 이 층 백 평, 삼 층 이백 평, 오백 평 됩니다.
오백 평 정도요? 커피랑 음료 종류는 몇 가지 정도 있을까요?
삼십 가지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직접 로스팅까지 다 콜드브루도 여기서 직접 생산을 하고 여기에서 로스팅하고 모든 음료, 티, 에이드 모든 걸 다 여기에서 직접 그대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만의 특별한 디저트가 있나요?
제일 처음에 담빛갈비를 시작해서 저희만의 빵이 갈비, 담빛갈비빵, 저희 시그니처 빵, 김밥빵을 소개합니다.
아이스크림 가게는 언제 오픈 예정이에요?
구월 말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아이스크림도 혹시 무한리필인가요?
아이스크림은 이제 저희가 구슬 아이스크림, 소프트 아이스크림, 저희가 직접 개발한 아이스크림. 주말에 되면 손님이 너무 많아서 콜로세움에서 손님이 꽉 차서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에서도 커피나 음료나 아이스크림이나 전체 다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음, 또 하나의 공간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여기가 원래 담빛파크이기 전에 어떤 공간이었어요?
원래는 예전에 처음에는 여기가 대밭이었죠. 여기가 대나무 밭이어서 임야였습니다.
아하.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개발을 한 거죠.
여기 공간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담양이 광주에서 제일 가깝고 그 담양 중에서도 여기는 너무나 가까운 거리에서
아무래도 도심 지역이랑 좀 가깝다 보니까요.
네네 근접해서 사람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뭐 사람들이 관광하고 집에 가면서 저녁 식사하고 가기도 좋고, 또 들어오면서 점심 식사하고 들어가서 관광하기도 좋고, 모든 입지 조건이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쪽이 담빛갈비인가요?
네네, 여기가 담빛갈비입니다.
이만 사천 원에 갈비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데입니다. 음식은 한 팔십여 가지 음식이 있고요. 돼지갈비, 닭갈비, 떡갈비, 돈가스, 도넛, 타코야키, 치킨 이런 식으로 고기 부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샐러드 종류도 여섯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 과일 종류가 한 네 가지 종류가 과일이 있습니다. 밥이나 수프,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갈비찜, 반찬 종류, 장아찌부터 김치.
이만 사천 원에 돼지갈비 무한으로 먹으면은 별로 안 남는 거 아니에요?
너무나 많은 손님들이 오다 보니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샤브샤브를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데예요?
소고기 샤브샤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네, 여기는 이만 사천구백 원. 아, 여기도 음식이 한 팔십 가지 정도 음식이 됩니다. 볶음밥부터 시작해서 파스타, 닭강정, 해물, 버섯, 불고기, 그 다음에 샐러드들, 이 소스들, 과일, 메밀 소바, 음료 모든 게 다 무한리필입니다. 생맥주까지 다 무한리필입니다. 사십여 가지 야채를 무한으로 샤브를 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소고기 목심과 우삼겹을 무한으로 갖다가 샤브를 해서 드실 수 있어요. 네 가지의 육수를 자기 취향에 맞춰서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손님분들 굉장히 많네요.
담빛 갈비와 담빛 샤브 전부 다 손님들이 많죠.
취향에 따라서 먹고 싶은 음식 먹으러 가면 되겠네요.
네네네. 유아들이나 어린이들 위해서 흰 놀이방을 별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인들끼리 대화를 할 때나 술을 마실 때나 애들은 따로 여기 놀이방에서 놀고 편안하게 대화도 할 수 있고 편안하게 손님 접대까지 다 가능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성이 많죠. 아, 여기는 제일 처음에 칼국수 무한리필로 시작했는데 이쪽에 고기 드시러 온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대패 삼겹을 무한으로 겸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올 국산으로 대패 삼겹, 대패 목살, 대패롤, 한강라면까지 셀프 볶음밥까지 전체 다 무한으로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부터 시작해서 반찬들, 콩나물 냉국이나 보리 비빔밥이 또 굉장히 맛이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과일이나 롤대패, 대패 삼겹, 대패 목살, 야채가 한 십오 가지 정도 새로운 야채가 준비되어 있고요.
음, 여기가 그 최초로 만드신 무한리필인 거죠?
네네네, 일식 무한리필입니다. 그런데 일식만 있는 게 아니라 핫도 전부 다 있습니다.
또 음식이 몇 가지 정도 있나요?
음식이 한 육십 가지 정도 될 겁니다. 참치에, 광어에, 연어에, 홍민어에, 이 초밥들, 전복에, 여기 간장게장, 새우장, 전복장 이게 세트로 나갑니다. 처음에.
이렇게 처음에 오시면 한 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 한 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육십여 가지의 음식들이 나가는 거예요. 이게 엘에이갈비나 새우점이나 타코야키, 튀김들, 보통, 저, 예, 예, 전복 보통이요.
전복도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새우구이, 예, 소고기, 자, 아리비 무한, 그리고 애들을 위해서 딤섬, 이 초밥 종류들과 수입과일들부터 시작해서 이 물회도 전부 물에 부숴서 무한으로 드리고, 회도 필요하신 분들은 기본 세팅에 더 추가로 드실 분들은 회를 계속 갖다 드리면 됩니다. 한식도 다른 데 매장보다 훨씬 더 퀄리티를 올려놨죠. 네, 금액은 이제 삼만 오천백 원이지만 칠만 원짜리 이상 되는 퀄리티를 제가 만들어놨죠.
음, 어떻게 하다가 회 무한리필을 만드신 거예요?
담빛갈비 만들 때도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은 구상을 해서 뭔가 도전을 좀 하는 걸 좀 좋아해서 회도 도전해보자. 사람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여기는 담빛갈비보다 아마 더 호응도가 좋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고객들 반응 중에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나요?
워낙에 일만 하다 보니까 여기 온 손님들이 제가 여기에 대표인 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 부장님들이나 저희 실장님이 대표인 걸로 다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담빛파크를 더 확장하실 계획은 있으세요?
저희가 식당을 더 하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임대나 누구 다른 사람들이 들어온다 하면 제가 건물을 지어줘서 임대를 줘서 여기를 더 키울 생각은 있죠.
공장이랑 여기 담빛파크랑 해서 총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계세요?
지금 현재까지는 한 연매출 한 이백오십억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 남는 거예요?
계속 이 사업을 하다 보면 투자가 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아직 그 얼마 남은까지는 계산 안 해봤는데 좀 많이 남지 않겠습니까? <laughs> 위기가 오든 뭐 힘들 때가 오든 어떤 경우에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그렇게 풀어나가다 보면 모든 게 다 잘 풀리지 않겠습니까?
창업을 원하시는 젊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젊은 세대에게 해주고 싶은 현실적인 조언이 있으실까요?
네, 갖고는 싶은 욕심은 많고 고생하고 싶은 욕심은 없잖아요. 저는 갖고 싶은 만큼 자기가 더 열심히 뛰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지 않겠냐. 노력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세요?
이런 촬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오늘 쑥스럽기도 하고 조금 어색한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근데 제 인생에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을 자기가 얼마나 생각하고 또 인생을 살면서 이 내 주위에 있는 사람과 잘 살 수 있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도 중요하고 이 돈을 벌기 위해서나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소중한 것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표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저희 담양에 정말 좋은 관광지인데 모든 사람들이 담양에 오시면 저희 담빛파크를 찾아주셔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뭐 차도 드시고 빵도 드시고 아이스크림 드시고 모든 사람들이 여기 와서 편안함을 느끼고 언제나 저희 담빛파크를 자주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